아, 삼성에스디에스 13만 원에 4%요.
SDS. 자, 13만 원에 13만 원이라고 말씀하셨나요?
예, 예.
오, 자, <laughs> 오늘 수익, 네.
비중이 <laughs> 너무 작아서 혹시 지금 좀 더 늘려도 되나 해서 아니면 이대로 그냥 가져가는 게 난 장기로 이렇게 계속 쭉 보고는 있는데.
아, 네. 제가 한 가지 얘기해드리면 지금 비중이 4%가 좀 작다고 말씀하셨잖아요.
예. 네네. 예.
만약에 비중이 많이 들어갔다면 수익이 안 났을 수도 있어요.
아, <laughs> 예.
<laughs> 이게 지금 사실 희한한 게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. 그동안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갔던 종목들이 있죠. 뭐 그저께 잘 올라갔고 어제도 잘 올라갔고 오늘도 잘 올라가고 있어요.
네네.
그래서 내가 오늘 샀더니 주가가 다음날 내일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죠.
네.
그죠? 그리고 또 어떤 종목은 이제 비중이 많이 이제 되게 좋아 보여서 비중을 많이 실은 종목은 하필이면 이 종목은 떨어지고 또 비중을 작게 작게 들어간 종목은 이 종목도 많이 올라가고 이런 케이스들 많이 있잖아요.
예, 예. 네. 네.
그래서 이게 사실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시장 주식 같은 경우에 좀 심리가 많이 작용이 돼요. 그러니까 누구나 개인들이 다 이거 좋다라고 생각을 할 때 비중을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때 이제 개인들이 사면 누가 팔아요? 외국인 기관들이 팔죠. 그죠?
네네.
그래서 저는 삼성 SDS는 지금 당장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서 늘리기보다는 이번에 좀 기다리셨다가요. 여기 보니까 흐름이 좀 이렇게 잡혀 있죠.
네.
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죠. 네.
네.
아무래도 전저점 부근에 한번 내려올 수도 있어요. 14만 5천 원에 가까운 가격 있죠. 차라리 좀 기다리셨다가 14만 5천 원에 가까운 가격이 오면 그때는 좀 산 만큼 비중 좀 늘리셔서 가셔도 상관없어요.
네. 네. 예.
그래서 저는 14만 5천 원, 비중을 늘리는 자리는 14만 5천 원. 요 가까운 자리에서 늘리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, 그리고 비중을 너무 크게 늘리지 마세요.
네. 예. 어. 아, 네네. 그럼 목표가를 얼마 정도로?
이건 기간에 따라 다르긴 한데요. 제가 볼 때 시청자분께서는 이익이 좀 많이 나고 있는 상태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16만 5천 원 정도까지만 보시는 게 좋고요.
네네. 네.
만약에 내가 지금 이거 장기로 그냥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로는 이제 그 위쪽으로 18만 원이든 그 위쪽으로 더 올려다 볼 수는 있어요.
네네.
근데 이제 너무 높은 목표가보다는 저는 일단 위쪽으로 16만 5천 원 정도 먼저 이제 시청자분은 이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. 감사합니다.
네.